안녕하세요. 오늘은 탄듀를 배워볼게요. 먼저 순서 나갈게요. 자, 설명 시작합니다. 탄듀는 바닥을 이렇게 쓸어서 포인을 하고 들어오는 동작이에요. 앞에, 옆에, 뒤에 갈 건데 그 전에 가장 쉬운 사이드를 알려드릴게요. 옆으로 나가는 거. 자, 1번 발, 이게 1번 발이에요. turnout에서 섰어요. Turnout에서 서서 무릎 서로 붙이고 그리고 엉덩이도 조였어요. 골반 상태는 어때요? 이렇게 빼는 것도 아니고 앞으로 밀어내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살짝 앞으로 밀어내는 느낌에서 서서 코어 잡아서 배 끌어올리고, 자, 여기 이 상태 유지하면서 여기서 다리 나가볼 건데, 우리 지금 발가락, 엄지발가락이 향하고 있는 쪽으로 발바닥을 쓸어서 포인해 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들어올게요. 이게 탄듀예요. 간단하죠? 간단한 것 같지만 또 그렇게 쉽지도 않은 게 탄듀예요. 이 축이 무너지면 안 돼요. 나가는 다리가 막 이렇게 무너지면 안 되고 상체가 이렇게 흔들려도 안 돼요. 내 코어 잡아서 상체 딱 흔들리지 않게 잡아놓고 내 축은 전봇대처럼 단단하게 세워놔야 돼요. 뿌리를 깊게 박은 나무처럼 세워놓고 이 다리, 한쪽 다리만 움직이는 거예요. 알겠죠? 자, 앞으로 나갈 때는 발뒤꿈치부터 보낸다고 생각해요. 발뒤꿈치부터 보내서 포인하고, 이때 이렇게 turnout이 돼야 돼요. 허벅지 안쪽에 있는 근육들이 앞으로 나온다고 생각해요. 여기는 그대로 있어요. 축다리는 따라오면 안 돼요. 축다리는 나무처럼 꼽아놓고 turnout 상태에서 앞으로 나갔다가 앞에 발가락부터 돌아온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내 발가락 라인으로 나가서 포인하고 들어오고, 자, 뒤로 갈 때는 어떻게? 뒤로 갈 때도 앞발가락 먼저 보낸다고 생각해서 포인하고 돌아오고요. 이때 이렇게 축 골반이 따라가면 안 돼요. 알겠죠? 이게 탄듀예요. 먼저 오른발 앞, 옆, 뒤, 왼발 앞, 옆, 뒤. 같이 해봐요. 자, 준비. 한 개씩 해볼게요.
앞에 돌아오고 옆에 돌아오고 뒤에 돌아오고 반대쪽 앞에 돌아오고 옆에 돌아오고 뒤에 돌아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4개씩 해볼게요. 준비, 시작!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집에서 의자 잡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